다시 한번 박민지 선수 멋진 아이언샷 보여줄 수 있을지. 아, 네.
네.
좋아요.
컨트롤 샷을 보여줬는데 거리도 방향도 좋았습니다.
음. 와 타수차를 더 좁혀갈 수 있겠습니다. 박민지 선수의 버디 펫.
네, 오르막 펫이고요. 오른쪽이 조금은 높은 펫입니다.
박민지 들어갑니다.
와, 두 홀 연속 버디를 잡아내네요.
와, 트리플 보기 이후에 두 홀 연속 버디 기록하는 박민지. 분위기를 바꾸고 있죠.
네, 이게 월드 클래스의 저력이라고 할 수 있죠.
아,
아, 정말 멋지네요.
네, 대단합니다.
본인도 얼마나 간절했는지 보이죠. <laughs>
<laughs> 우승할 때보다 세리머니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
네. 또 게다가 또 박민지 선수 지난해 너무너무 잘 치면서 새로운 팬들도 정말 많이 생겼을 텐데 그분들이 이렇게 와서 박민지 선수를 응원해주고 계시니까 또 팬들에게 보답하는 모습이기도 하죠.
음, 네. 네. 유해란, 파세이브율 일 위 달리고 있는 선수인데요.
아.
어, 짧은 거리 파펫 놓쳤습니다. 어, 이건 정말 속상하죠.
네, 오늘 유해란 선수 뭔가 안 되네요. 첫 홀에 버디를 만들면서 아주 좋은 출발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 보기 세 개가 나왔습니다.
음. 네. 아하.